안녕하세요. 수익공장 공장장 박정석입니다. 자, 여의도 레포트 시간을 통해서 아마 지금 그 시청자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 코로나 십구 사태, 자, 이것이 예, 지금 그 글로벌 경제, 또는 한국 경제, 나아가서 뭐 주식시장이라든지 또는 산업에 미치는 영향 부분들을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 코로나 십구 지금 이 사태 부분들, 사실 이 초기에는 좀 우리나라가 참 잘 대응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어느 순간 갑자기 봇물 터지듯이 환자가 늘어나면서, 자, 오늘이 지금 이월 이십육일 수요일인데요. 자, 오늘 수요일 기준으로, 어, 신규 환자가 오늘 뭐 또 이백 명이 넘게 발생했죠. 국내에서 총 천이백육십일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고, 또 사망자도 뭐 현재까지 열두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지금 검사받고 있는 지금 이 분들만 지금 뭐 이만 명이 넘는다라고 하니까는 이 확진자 수는 뭐 계속적으로 뭐 증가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뭐 그러면서 또 이제 뭐 기저질환이 있다라든지 또 체력이 약하신, 어, 좀 그 연로하신 분들의 어떤 사망, 그 사망 확률, 이 가능성도 점차 높아지는 뭐 굉장히 좀 우려가 되는 상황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럴 때일수록 지금 뭐 우리, 예, 지금 뭐 주식 시장 이것을 떠나가지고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한다면은 좀 한 뜻으로 좀 힘을 모아서 마음을 모아가지고, 자, 이 부분을 갖다 극복을 하는데 좀 많은, 어, 지금 뭐 노력이라든지 또는 마음가짐, 그 다음에 또 이 생활 수칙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잘 좀 지켜 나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이 코로나 십구와 관련해가지고 어, 특히 이제 이 경제 부분에 이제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이후에 뭐 주식시장, 그 다음에 또 각 그 산업별, 어, 미치는 영향 부분들을 또 다음 그 영상을 통해 가지고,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오늘은 예, 지금 그 말씀드렸던 대로 좀 경제 부분들, 글로벌 경제 또 이제 우리 국내 경제에 미치는 이 영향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예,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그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대로 지금 이제 코로나 십구와 관련된 이 내용 부분들을, 어, 바로 이제 그 신한금융 쪽에서, 어, 좀 레포트를 좀 만들어냈고요. 어, 지금 이 레포트를 좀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 자, 이 코로나 십구 이 부분들 지금 진정 기미가 지금 현재 좀 보이지 않고 있다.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중국에 국한되었었던 이 부분들이 뭐 한국, 일본, 그 다음에 이제 유럽까지, 특히 막 유럽의 그 이탈리아죠. 이탈리아 같은 경우도 우리만큼, 우리만큼 아니더라도 우리만큼 예, 지금 굉장히 지금 빠르게 예, 지금 확진자가 좀 발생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는 다른 유럽 국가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공포 부분들 때문에 뭐 굉장히 뭐 심리적으로 위축도 되어 있고, 또 실제 다른 국가에서도 뭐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고, 뭐 중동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자, 그래서 이 충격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지금 어떤 식으로, 어떤 식으로 이제 그 경기에 영향을 미칠 것인가. 자, 이 부분들은 시청자분들께서 생각을 하시는 그 부분들 그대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코로나 십구 때문에 지금 어떤가요? 예, 지금 일단 우리 지금 그 생활 부분들, 아마 지금 그 일상이라고 하는 부분들, 어, 지금 그, 어, 뭐 생산이라든지 뭐 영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외부 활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위험하다라고 하지만은 일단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뭐 출퇴근하고 있지만은, 근데 그러나 이제 그 외의 어떤 다른 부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지금 현재 위축되어 있습니다. 예, 뭐 저희 집 같은 경우에도, 어, 지금 뭐 집에서 지금 아이들 또 방학도 지금 현재 연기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바깥으로 나가질 않아요. 예, 그냥 뭐 학원이고 뭐, 어, 학교도 지금 뭐 방학을 했습니다만은 뭐 학원 또는 뭐 체육관 뭐 이런 부분들도 다 지금 현재 휴원을 지금 한 상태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회식이라든지 뭐 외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지금 뭐 전에 없이 지금 뭐 많이들 지금 현재 감소를 해가지고요. 그래서 지금, 어, 지금 이 소상공인 부분들, 지금 자영업 하시는 분들 정말 지금 현재 좀 죽을 맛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서비스업을 중심으로 해서 현재 그 내수가 위축되는 부분들, 이것은 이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이제 뭐 중국이라든지 뭐 다른 국가들도 역시 마찬가지다라는 좀 생각을 좀 하고요. 그리고 이 전염 방지를 위해 가지고 이 공장들의 가동이 어떻습니까? 가동이 중단되죠. 그러다 보니까는 생산이 이제 좀 차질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global value chain이 있기 때문에 어떤 한 국가의 공급 생산이 차질을 빚는다. 이것이 연쇄적으로 다른, 다른 국가의 어떤 공장들까지도 영향을 주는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발생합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수요가 위축이 된다, 장기화된다, 이럴 경우에는 이제 투자도 역시 마찬가지로 둔화가 될 수밖에 없고, 자, 수요가 위축된다는 얘기는 뭐죠? 바로 이 재고가, 재고가 이제 증가를 한다는 얘기거든요. 재고가 이제 그 증가를 하게 된다라고 하는 이 부분들은 또 재고 소진을 위해서 또 생산을 갖다가 또, 어, 가-, 감소를 할 수, 어, 감소를 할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투자도 역시 마찬가지로, 예, 투자도, 어, 지금 이 둔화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바로 경제 성장률을 갖다가 깎아먹는, 어, 지금 이러한 그 요인들이 지금 발생을 좀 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중국 같은 경우 우리도 제가 볼 때는 마찬가지라는 생각을 해요. 특히 이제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일 번, 중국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일 번과 지금 이 번이 지금 현재 혼합되어서 현재 지금 나타나고 있고, 그래서 이러한 결과로 인해 가지고 세계 경장, 어, 세계 경제 성장률이 올해 같은 경우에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 정도 하향할 것이다라는 이런 전망도 나와주고 있고요. 뭐 중국 같은 경우에 뭐 특히 지금 일 분기는 뭐 굉장히 아마 충격이 있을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일 분기는 뭐 굉장히 좀 충격이 있을 수밖에 없고, 하지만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도 뭐 경기 부양이라든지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로 뭐 추경이라든지 뭐 이런 것을 토대로 해가지고 일단은 이제 그러한 그 효과들을 감안해 본다면은 중국이 오 퍼센트대 중반, 한국은 뭐 이 퍼센트 내외, 그러니까 이 퍼센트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로 이제 성장이 제한될 그런 뭐 가능성이 좀 높다라는 부분들. 그 다음에 원달러 환율은 뭐 이미 지금 천이백 원 뭐 넘어갔죠. 넘어간 상태에서. 그래서 이제 강달러가 이제 약화가 된다라면은, 그렇지만 그렇게 될 경우에는, 어, 지금 그 이 원달러 환율의 지금 이 상승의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뭐 일정 정도 뭐 제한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이런 그 전망들이 지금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세계 지디피에서 중국이 차지하는 비, 그 비율이 지금 십육 퍼센트 정도 돼요. 그러니까 중국이 이제 이런 식으로, 어, 지금 그 이 지디피 성장률 쇼크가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것이 바로 이제 이 세계 경제 성장률에 직접적인 그 영향을 어, 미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요 점을 갖다가, 어, 좀 이렇게 좀 요약을 해가지고 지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실제 이제 지금 그 이 춘절 연휴 전후로 해가지고 주, 중국의 이 주택 거래 면적 있죠. 이 주택 거래 면적 부분들이 예년과 비교를 해보면은 지금 굉장히 좀 많이 좀 둔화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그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예, 지금 이 굵은 검정색 선 있죠. 자, 이 검정색 선이 이게 바로 이제 올해입니다. 자, 올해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제일 파란색 선이 이게 이 제일 뭐 그 활발했을 때가 되겠죠. 이때가 이제 이천십육 년도. 그럼 이때랑 비교를 해봐도 그렇고, 또는 뭐 지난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도와 비교를 해봐도 이 주택거래 면적을 보시면 어때요? 차이가 엄청나죠. 그러니까 지금 주택거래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하는 부분들. 그러니까 이게 지금 현재 중국의 지금 현 주소를 갖다가 보여주고 있는 지금 하나의 그 차트다, 그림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요. 자, 우리 경제는 어떠한 영향을 미칠 것인가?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자, 앞서 말씀을 드렸던 대로, 앞서 말씀을 드렸던 대로, 자, 이 내수 위축이라고 하는, 자, 이 부분들, 이것에 따라 가지고 경기 하방의 위험이 부각이 될 수밖에 없고, 말씀드렸던 대로 뭐 연간 뭐 이 퍼센트 내외 성장률을 갖다가 지금 뭐 예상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인데, 아마 이제 이 부분을 많이 비교를 하실 거예요. 어떤 부분이냐면 메르스 사태 때. 그때 이제 어떻게 그 진행이 되었었냐 하면은, 메르스 발생 당시, 발생 당시에, 그때가 이제 이천십오 년도였었죠. 그 일 년 동안, 그러니까 그 분기, 그 분기 평균 성장률이 영 점 육 퍼센트였는데, 영 점 육 퍼센트였는데, 그때 이제, 그때도 뭐 한참 뭐 지금과 같은 뭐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 내수가 이제 완전히 이제 뭐 죽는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그때 이 분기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이 퍼센트로, 이때 왜냐하면은 민간 소비가 완전히 이제 거꾸로 뭐 역성장, 역성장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때 이제 뭐 외국인 관광객들 들어왔겠습니까? 안 들어왔겠죠. 지금도 이제 뭐 제가 볼 때는 그 여파가 아마 이제 그 서비스 수출 부분으로 인해 가지고 어, 서비스 수출이 크게 이제 감소를 하면서 분명히 이제 그 부진한 이러한 그 내용들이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하지만 이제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뭐 중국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아마, 어, 이월 이십칠일, 예, 이월, 어, 이월 칠 일 그 목요일 날 아마 금융통화위원회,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가 열릴 건데, 어, 여기서 이제 금리를 인상할 것인지 아니면은 뭐 금리를 동결할 것인지는 뭐 현재로서는 뭐 제가 아직은, 어, 지금 뭐 결과가 나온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뭐 섣불리 판단할 수는 없겠지만은 아직 결과가 나오지 않은 지금 시점에서는 금리 인하를 할 수밖에 없는 어, 이런 상황들이 아닌가. 지금 뭐 경제 지금 이 부분들이 지금 굉장히 지금 위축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을 좀 어느 정도, 자, 경제는 심리라, 심리다라는 얘기가 있죠. 그러니까 이 심리를 갖다가 안정을 시켜야 돼요. 그 심리 안정되게 만드는 이러한 어떤 여러 가지 요인들 중에서 뭐 추경도 있고요. 또 금리 인하라고 하는 이런 그 부분들이 분명히 좀 선제적으로 좀, 또 이것도 제가 또 봤을 때 시기 놓치면 안 됩니다. 선제적으로 이루어져야지만, 그래야지만 이제 지금 경기 하방으로부터의 어떤 위험 부분들을 갖다가 좀 최소화시킬 수 있는 그런 그 효과들이 좀 진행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올해 그 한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가 이 점 삼 퍼센트였거든요. 이 점 삼 퍼센트였었지만은, 어, 지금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 가지고 일단 뭐 이 퍼센트 뭐 미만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에 이 부분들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도 이제 그 인민은행 같은 경우에 뭐 대출 우대금리 조정에 나섰고, 그 다음에 뭐 일 년 만기 대출 뭐 기준금리도 또 뭐 인하를 할 것으로 좀 전망이 되고 있고, 또 미국 같은 경우에도 뭐 트럼프가 어, 의회에다가 이십오억 달러 뭐 예산을 뭐 요청했다라는 뭐 이러한 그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어, 지금 그 전 세계적으로, 어, 지금 그 이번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한 경제 성장률 둔화에 따른 이러한 그 경기 부양책 부분들이, 정책적인 부분들이 지금 진행이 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환율 뭐 말씀을 이제 드렸었지만은, 자, 환율이 이제 그 상승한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이제 분명히 이거는 뭐 악재죠. 어, 뭐 외국인들의 뭐 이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볼 수도 있긴 한데, 그렇지만 또 이제 또 반대로 또 환율이 이제 상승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수출 경쟁력이라고 하는 부분들, 그래서 수출 경쟁력이 이제 그 부각이 되기 때문에 또 수출 관련 기업들에게는 또 유리한 국면들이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환율이 이제 뭐 상승할 때 또 이럴 때는 또 우리가 어떤 내수주들보다는 또 이제 수출 민감주 쪽으로 또 이러한 쪽으로 또 우리가 또 접근한다라고 했을 경우에 그때 이제 시장이 뭐 돌아설 때는 또, 어, 또 좋은, 어, 성과 부분들 갖다가 올릴 수 있는 만큼 또 환율의 어떤 추이라든지 또 이러한 그 고환율이라고 하는 부분이 좀 수출 경쟁력 그 강화라고 하는 이러한 그 효과로 인해서 관련 섹터들의 어떤 주가의 움직임들이 만들어질 수 있는지 이 부분까지 좀 우리가 좀 봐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뭐 제가 오늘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라고 하는 부분들, 뭐 경제에 당연히 마이너스 요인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은 분명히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뭐 제가 지금 뭐 말씀드리는 부분들은 아마 초등학생도 뭐 똑같이 얘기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될 거예요. 경제가 안 좋은데 그렇지만은 이 안 좋은 이 부분을 갖다가 그냥 뭐 내버려 두고 방치할 수 없는 그런 노릇이고요. 따라서 이제 어, 이 소비라고 하는 부분, 이것이 이제 민간 부분에서 이제 얼마만큼, 그 예전에 우리 금모기 운동이 있었잖아요, 아이엠에프 때. 뭐 그런 식으로 어떤 뭐 소비를 뭐 촉진시키자라고 하는 이러한 어떤 그 뭐 붐이라든지 또는 뭐 정부의 어떤 정책적인 이 부분들이 이제 좀 결합이 되었을 때는 또 어 생각보다는 또 빨리 또 회복을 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도 있다라는 좀 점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뭐 일단은 지금 현재 뭐 경기는 지금 현재 뭐 불가피하다, 좀 타격을 받는 부분은 불가피하다라고 하는 부분들. 그렇지만 이제 또 이 주식시장하고는 또 틀립니다. 그러니까 경기가 안 좋은 부분들하고 또 이것이 주식시장에 이제 미리 반영을 했느냐, 그 다음에 또 기업들의 어떤 가치 부분들이 지금 현재의 그 지수라든지 현재의 어떤 주가 부분이 현재 충분히 반영을 하고 있는 것인가, 이것은 또 틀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과 관련된 내용 부분들은 또 다음 좀 방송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수익공장 공장장 박정석이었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그리고 제가 좀, 음, 이후에 좀 다른 좀 방향으로 어, 또 여러분들과 좀 소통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좀 만들고 있으니까는 또 요 부분들도 좀 기대를 해주시고요. 어, 저는 다음 방송을 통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